아마 주담대 계획이 있는 분들은 뉴스에서 보셨을 텐데 글로벌 리스크로 미국채가 상승하고 코픽스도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어서 금리가 떨어지기는커녕 오르고 있다는 내용을 아실 텐데요. 실제로 시중 은행 금리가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금융당국이 시중 은행의 부채 관리 차원의 고정금리 주담대를 푸시하고 있다는 뉴스도 보셨을 텐데요. 먼저 이 내용들을 요약해드리고 효율적으로 주담대 금리 비교를 하는 방법도 안내드릴게요. 글로벌 리스크와 금리 불확실성 증가, 코로나십구 팬데믹, 무역 분쟁, 지정학적 갈등 등 글로벌 경제정치 리스크가 증가하면서 금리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은행들은 고정금리 주담대 비중을 늘려야 한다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은행권의 고정금리형 주담대 확대 정책. 금융당국은 은행들에게 연말까지 고정금리형 주담대 비중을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도록 행정지도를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은행들은 오 년 주기로 금리가 변동되는 주기형 주담대 상품 출시와 확대에 나섰습니다. 주기형 주담대 상품 출시 및 확대. 엔에이치농협은행은 엔에이치주택담보대출 오 년 주기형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이 상품은 대출기간 최장 사십 년, 최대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우대금리 혜택을 제공합니다. 다른 은행들도 주기형 주담대 상품 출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주기형과 혼합형 대출금리 차등화 검토. 현재 주기형과 혼합형 오 년 고정 후 변동금리 주담대의 금리는 거의 비슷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은행들은 소비자들의 주기형 선택을 유도하기 위해 주기형 금리를 인하하거나 혼합형 금리를 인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변동금리형과 고정금리형 주담대의 금리 차이 및 특징. 변동금리형 주담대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 자금 조달 비용 지수는 시장금리 변동을 점진적으로 반영하는 반면 고정금리형 주담대의 준거금리인 은행채 금리는 시장금리 변동을 즉시 반영합니다. 따라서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거나 코픽스 반영이 지연되는 경우 변동금리형 주담대 선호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고정금리형 주담대 확대 정책 및 관련 지원 방안. 금융당국은 은행들에게 연말까지 고정금리형 주담대 비중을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도록 행정지도를 내렸습니다. 이를 위해 장기 자금 조달 관련 부담을 낮추기 위한 커버드본드 활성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장기적으로 금리 변동 위험 헤지를 지원하는 스왑뱅크 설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결국 시중은행은 금융당국이 요구하는 고정금리 주담대 목표를 채우기 위해 고정금리 상품의 금리를 내리든 변동금리 상품의 가산금리를 올리든 선택을 해 새로운 조건의 상품들을 내놓아야 하는 상황이죠. 때문에 고정금리 상품이 금리 이점을 가져갈 확률이 높습니다.
우선 고정금리 상품을 이용한 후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어지는 시점에 갈아타기를 고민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물론 차주의 대출 이용기간, 상환 방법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변동금리 주담대가 더 낮을 수도 있으니 맹목적으로 고정금리를 선택해서는 안 되겠죠. 시중은행 주담대 최저금리 비교부터 나에게 유리한 은행 선택, 부수거래 조건, 구입자금 생활자금 차이, 엘티브이 디에스알 규제 등 모든 궁금증을 카카오톡 무료 상담으로 확인해보세요.